속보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속보. 뭐냐? 아유, 이거 뭔 일이 일어났냐? 독일에 정전이 일어났냐?
가지가지.
알려드리는 사투리 여왕입니다.
아닙니다. 독일은 지금 winter time이 시작될 겁니다. 언제냐고요? 이번 주 일요일 새벽 세 시를 두 시로 바꾸시면 됩니다.
네, 보이는 바와 같이 한 시간 뒤로 갔으니까 한 시간 벌은 셈인데요. 한 시간 더 잘 수 있다는 거죠.
보세요. 지금 얼마나 깜깜한지. 지금 아침 일곱 시 이십 분이거든요. 근데 출근길이에요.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출근길 얼마나 환했습니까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투리 여왕이에요. 아, 지금 이렇게 컴컴한데 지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winter time으로 바꾸면 사실 한 시간 늦게 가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어, 조금 그러면 밝아집니다. 네, 앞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그래도 가게가 있어서 불빛이 있으니까 조금 낫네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독일은 어, summertime, wintertime 있거든요. 아침에 일어나면 아마 다 바뀌어 있을 겁니다. 요새는 모든 기기들이 자동으로 인식을 하니까. 이 winter time은 언제 끝나느냐? 네, 그거는 그 다음 해 어, 삼월 마지막 주 일요일 날 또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. 공두 시를 공세 시로 바꾸시는 거죠. 네, 여기는 제가 저번에 메세 할 때 보여드렸던 어, 메세 타워 앞입니다. 안녕, 해머링맨. 어, 저는 망치맨이라고 부르죠. 이번 주 일요일 날 프랑크푸르트에서 마라톤 대회를 한대요.
네, 오늘 두 번째 속보입니다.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마라톤 대회를 하는데요.
출발점이 여기는 어디냐면은 짜잔,
시내 주변의 길을 다 차단해서 마라톤 대회를 하기 때문에 아마 차로 오시면 끝날 때까지 계속 기다려야 됩니다.
여기가 바로 그 메세 입구죠. 제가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여기 앞에서 시작하네요. 독일 사람들은 마라톤을 되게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마라톤에 이, 이, 그 참가를 해서 완주를 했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, 그리고 그 완주한 거를 가지고 자기 그 이력서 같은 데도 넣어요. 근데 그게 나름대로 또 가산점이 있대요. 그러면 뭐 점수를 매긴다기보다는 아, 이 사람은 인내심이 참 많은 사람이구나, 어, 셀프 케어를 잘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인상을 준대요. 그래서 일부러라도 마라톤을 어, 완주하는 사람 있어요. 완주했다는 증명서 같은 거? 막 그거를 이렇게 막, 어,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그러더라고요. 그 저는 인내심이 없나 봐요. 마라톤 진짜, 아, 마라톤 못할 것 같아요. 와중에 해가 많이 떴네요. 네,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Freitag, Friday 금요일입니다. 네, 오늘 하루를 또, 어, 열심히 일을 하고 일주일 마무리를 하고 또 주말을 맞이하도록 하지요.
오늘 속보 두 가지 도움이 좀 되셨나요?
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또 봐요.